자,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다. 자, 방학식 잘들 보내고 여러분들 어, 다치지 말고 어. 네, 안녕히 계세요. 차 조심하고 어, 길 조심하고 사람도 조심하고 혹시 모르니까 어. 잘 가, 얘들아. 네, 안녕히 계세요. 나이스. 그냥 바로 방학식 끝나자마자 렌트카 빌려버려야지. 사장님, 이 아반떼는 얼마죠? 저 하루 동안 네, 빌릴 거거든요.
아, 이거는요, 고객님. 하루에 사십만 원 되시겠습니다, 고객님.
예? 사십만 원이요? 삼십오만 원 안 되나요?
아, 삼십오만 원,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, 네, 이제, 네, 빌려드릴게요, 네.
네. 아, 나이뚜. 와, 면허증 검사도 안 해버리노. 와, 나이뚜, 나이뚜. 응, 나 중학생 수구염. 그냥 들켜도 중일이니까 뭐 그냥 촉법에 해당돼가지고 아무런 처벌도 안 받아버리죠. 쿠쿠루핑빵빵. 아, 그러면 일단 친구 좀 태워야겠다. 오케이. 어야, 어서 와라.
야, 이거 뭐야? 이거 어떻게 빌렸어? 오, 야, 와, 운전 겁나 잘하네, 와.
하! 이게 바로 나의 운전 실력. 그냥 요런코럼 드리프트. 나이트 나이트.
야, 이러다가 우리 큰일 나는 거 아니야? 와! 야, 뭐해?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다 박아버려. 그냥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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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다 박아버려, 다 박아버려. 그냥 다 박아버려. 오씨, 오씨, 망했다. 오씨, 망했다.
야, 뭐해?
야, 괜찮아, 괜찮아. 내가 한번 차 빼볼게, 빼볼게. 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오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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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오케이.
나이스!
자, 들어가자. 뭐야, 뭐야, 뭐야. 엔진 소리 이상해, 엔진 소리 이상해. 뭐야, 시동 꺼졌다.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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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시동 꺼졌다.
야, 빨리 켜, 빨리 켜, 빨리 켜, 빨리 켜, 빨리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걸렸어, 걸렸어, 걸렸어. 엔진 소리 이상하게 하는데 걸렸어. 오케이, 오케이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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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핸들이 왜 반대로 돌아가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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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아, 아.